일단 이렇게 고척돔에서 이렇게 많이 많은 우리 아미분들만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이렇게 고척돔에나 이렇게 공연에서 정말 저희들에게 공연을 해줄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하려고 해요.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팬분들이 저 이야기 한 번만 할게요. 이제 기회가 딱 한 번밖에 없을 것 같아서 최근에 이제 팬분들이 태형아 왜 이렇게 힘드냐, 아니 너 요즘 너무 힘이 든, 힘든 것 같다, 왜 이렇게 풀이 죽어있냐, 그런 말들을 이제 말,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거기서 이제 말을 계속 해주고 싶지만 입, 밖, 입 밖에서 잘 안 나왔어요, 이 말이. 그래서 이렇게 고척돔에서 팬분들에게 한마디 그냥 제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는, 최근에 저희 할머니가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제 친할머니가 구월 삼일 날 저희 필리핀에 있을 때 아침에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제가 이 상황에서는 그 당시에 저한테는 십사 년간 부모님만큼 저를 키워주신 부모님 같은 존재였고, 그리고 제가 해주고 하고 싶을 때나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그리고 제가 맨날 떼쓰고 해도 맨날 받아주시는 우리 할머니가 너무 기억에 남고, 그리고 남들에게도 정말 소중한 사람이, 남들에게도 정말, 정말 소중한 사람이었는데 그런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얘기가 저한테는 안 믿겼거든요. 그래서 저희 뮤직뱅크 첫 일 위 할 때 피땀 눈물로 그때 저희 할머니가 사구제였어요. 사십구 세. 그래서 처음으로 할머니한테 언급하고 다녔어요. 할머니가 이제 방송에서나 태형이 티비 나오는 거 한 번만 보고 싶다 라고 했거든요. 저는 이제 일 위 할 때 할머니한테 이벤트 해주려고 한번 언급을 할머니 앞에서 하는 게 소원이었는데 이렇게 타이밍이 잘 안 맞았어요.
이게 저한테는 제일 아쉬웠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누구보다 소중한 저희 친할머니가 정말 너희 팬분들도 많이 사랑을 해주라고 해줬거든요, 우리 할머니가. 진짜 저희 이제 이렇게 고척돔 할 수 있게 된 것도 저희 피땀 눈물 활동으로 인해 이렇게 더 많은 관심과 저희 어느 정도 목표 가까이 가게 된 것도 전부 다 우리 아미 여러분들 분이지, 덕분이지만 할머니가 하늘에서 이제 저한테 많이 응원을 해줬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믿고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아미 여러분들, 우리 가장 사랑하는 아미 여러분들도 정말 저에게는 소중한 우리 친할머니 한 번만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십삼 일 날에 지민 생일 때 이제 엠카 첫방을 했어요.
네네.
그때 저희가 하고 나서 느낀 생각이
네.
조금 더 빨리 올 걸.
좀 더 빨리 올걸.
조금만 더 빨리 올 걸.